일단은 우리가 지수함수에 대해서 그래프를 공부할 때 밑이 양수는 양수인데 1보다 작냐 크냐에 따라 그 함수 자체가 증가함수가 될 수도 있고 감소함수가 될 수도 있다, 이렇게 공부를 했었죠. 그 상황에서 밑이 1보다 클 때를 봅시다. 밑이 1보다 큰 이 증가함수에 대해서 이제 x값을 무한대로 보내고 음의 무한대로 보낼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를 보는데, 이 지수함수의 함수값은 x를 무한대로 보내면 그 함수값이 계속 치솟으니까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돼 있고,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, x값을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함수값은 계속 줄어들면서 점근선으로 달라붙으려 하겠죠. 지수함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점근선은 x축이다 이런 거 공부한 적 있으시죠? 점근선으로 달라붙으려 할 테니까 점점 계속해서 점근선으로 달라붙으려 하면서 함수값은 0으로 수렴하게 되겠죠. 요 내용도 그냥 잘 이해되시죠? 지금 어려운 거 없이. 그럼 여기로 와서 요 내용부터 봅니다. 밑이 범위가 이제 1보다 작은 양수에 대해서 감소함수입니다. 지금 요런 지수함수에 대해서 x를 무한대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또 보내보면, 무한대로 보내면 이번엔 결과가 바뀌었어요. 증가함수가 바뀌었으니까 무한대로 보내면 함수값이 계속 떨어지면서 점근선으로 달라붙으려 하면서 0으로 수렴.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치솟으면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죠. 결과가 바뀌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한번 이해해봤고 맨 밑에 내용은 똑같이 적혀 있어요. 지금 무슨 내용이냐, 이거는 C는 실수라고 적혀 있는데 실수 전체의 집합 내에서, 그러니까 이 지수함수에 대한 정의역의 집합 그 내에서 정의역에 속하는 원소 아무거나 하나 찝어오면, 임의의 실수 하나 찝어오면 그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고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극한값이 궁금하면 함수값을 알아봐도 되는 거고, 반대로 함수값이 궁금하면 극한값을 알아봐도 되는 거예요. 값이 어차피 같기 때문에. 왜 같겠습니까? 연속함수니까. 그래프 모양 보면 연속함수가 딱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극한값이 궁금하면 함수값으로 대답해도 된다는 것까지 챙겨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로그 함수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는데,